우리 커피반의 장점은?
내가 있다.
자, 지금은 우리 반 친구들이 커피를 내린대요.
청소하는 건데?
여기는 우리 전학생 민혁이 자기소개. 커피반은 애들이 재미가 없어요. 여기는 우리 제과제빵 교실이에요. 오전에만 쓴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커피 쉬는 시간. 수업이 끝났어요. 오늘은 분쇄도 추출을 수업해요. 저희 수업한 거예요. 뽀삐뽀삐뽀삐 뽀삐뽀삐뽀삐뽀. 예. 10분 쉬는 시간.
먹으라고 해가지고.
먹을래?
아,
먹을래?
커피반은 셔츠에 앞치마를 입어요. 빵 따먹는 이혜진. 자기 혼자 먹고.
다 먹으면 죽는다. 아! 쌤! 얘가 빵도 이만큼 다 먹었어요, 쌤!
아, 이쁘야.
야, 얘가 내 빵도 이만큼 다.
나 화장실 가자. 화장실 가자. 아이스크림 뺏어 먹었다. 양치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아, 맛있어?
응.
맛있겠다.
얘랑 쟤랑 제 빵 반 이상 다 먹어.
자, 이제 한 명씩 인터뷰를 해볼까요? 이희진 씨 일로 와보실래요? 우리 커피반의 장점.
커피를 마실 수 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주신다.
아이스크림을 준다. 먹으러 왔다고 볼 수 있죠? 먹으러 커피가에 왔다. 문승희 씨, 우리 커피반의 장점은 뭐가 재밌어요?
재밌다. 그냥 애들도 재밌고 다 재밌다.
애들이 재밌다. 우리 반장, 커피반의 장점.
커피반의 장점? 선생님이 좋으시다.
수민쌤 최고. 우리 고기방패. 커피반의 장점은 뭐가?
재밌다. 뭐 할 말이 없는데 장점이. 쌤이 좋다.
쌤 좋다 나왔는데.
친구들이 좋다.
친구들이 좋다 나왔어.
그래?
오케이. 우리 늦게 온 민혁이, 우리 커피반의 장점은?
내가 있다.
와우, 멋있다.
희진이가 너무 좋아한대.
피곤하다, 피곤해.
아니야!
천수민의 장점 세 가지? 천수민의 장점 세 가지?
단점만 있어요, 단점만. 넌 왜 자꾸 헛소리를 해?
천수민의 장점 세 가지?
꺼멓다, 담배 핀다, 키 크다?
편집, 편집! 우리 반장의 장점.
반장의 장점, 무섭다, 사납다, 공부를 잘한다.
이원의 장점 세 가지.
하얗다. 키가 크다?
아, 근데 얜 진짜 장점 말해주는데 너는 왜?
<laughs> 아니, 그럼 내가 뭐가 돼?
여긴 진짜 장점 말해줬는데 너는 무섭다, 싸납다 이런 걸 말하면은. 반장의 장점 세 가지?
예쁘고 말랐고 귀여워. <laughs>
에휴, 씨. 저희는 이제 하교를 합니다. 일단 들어가서 카드를 찍고 카드를 집어오고. 안녕히 계세요. 계단으로 가면 금방 갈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저만의 시간을 보내러 갑니다. 일을 하러 가요.
꺼졌어.
지금은 이제 알바 끝나고 우리 상록 호텔 조리과 친구 김대민과 배성희를 만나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언제 올지를 모르겠습니다. 호조과 배성희예요. 대민!
안녕하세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상록 인터뷰를 해보자. 상록의 장점 3가지.
재밌다.
재밌다.
배울 게 많고
뭘 배우시는데요?
요리요. 호텔 오늘 야채 썰기하고 전병 만들었어요.
오늘은 뭐 하셨어요? 전병.
전병 망했어 근데.
본인이 상록에서 미모 몇 순위?
평타?
평타.
<laughs> 근데
아, 상록에서 얼굴만큼은 자신 있다.
아니 평균이라고. 그러니까 평균. 이쁘지도 <laughs>
아, 못생기진 않았는데
못생겼다 하자. 아니 근데 이거 쌤 올릴 것 같다고.
올리실 것 같은데?
<laughs> 안 돼.
밑에 자막 달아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배성희, 내가 상록에서 다른 애들 얼굴 정도는 제친다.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꼭 자막 씌워주시고요. 그러면은 지금 담임 선생님 어떤지?
담임 선생님 완전 좋지.
뭐가 좋은데?
일단 쿨하시고 요리를 너무 잘하시고 그만큼 경력이 있으시니까 너무 깜짝 놀랐고 예쁘시고.
그리고 아, 안 웃었어.
아, 그러면은 반대로 본인 상록에서 외모 몇 순위? 이걸 고민한다고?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야, 나는 시켜놓고 노코멘트 시키면 난 뭐가 되냐? 왜 그러냐?
대민 일로 와봐. 너 인터뷰해야 돼. 나는 상록에서 외모 몇 순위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보다 잘생긴 못 받긴 해. 근데 진짜로
김대민, 상록에서 외모 1순위. 선생님 장점 3가지.
요리를 잘해. 그리고 이제 장난을 너무 많이 받아줘.
아, 난 선생님한테 많이 장난치는 깝치는 애다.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래서 오늘 혼났어.
아, <laughs> 자랑입니까? 그리고
모든 게 완벽하셔서.
아니 약간 귀여우셔. 야, 쌤 웃을 때 약간 개 귀여워.
선생님한테 영상편지. 같은 반이니까 너부터 해. 선생님한테 영상편지.
필기 열심히 할게요.
응, 너 차례야. 선생님한테 영상편지.
안 써.
쌤한테 한마디 해줘.
맨날 만나잖아. 월화수목금.
유튜브 올라가면 쌤도 보실 건데 한 번 더 해줘.
쌤 사랑해요. 쌤 사랑해요.
좋아요.
이거 뭐예요?
오늘 제가 만든 빵 버터롤.
하나만.
자, 먹어봐. 천수민이 만든 빵 리뷰. 근데 겉에는 좀 질겨. <laughs> 안에 먹어봐, 안쪽.
빵 맞아? 안에 뭐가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괜찮지?
맛있는데?
그치? 맛있답니다. 자, 볼링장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지만 깜빡하고 저희까지 볼링을 쳐버려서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천수민 90 쳤대요.
제가 너무 못 쳐가지고 져버렸어요.
나 100 넘었는데, 천수민 90 쳤대요.
그러면은 이 친구를 집으로 보내고 영상을 다시 혼자서 <laughs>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안녕.
안녕. 내일 봅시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상록을 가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비가 많이 오는데? 카메라 괜찮나? 자, 원희로 만났습니다.
에스컬레이터 가자. 지하철이 왔답니다. 상록을 가기 위해서는 경인교대역 1번 출구로 나가야 되거든요.
열심히 찍어.
우산 챙겼냐?
안 챙겼어. 오늘 10시까지밖에 안 온대.
아침?
어. 뭐?
비 많이 오는데?
많이 오네?
카메라 지켜. 아, 머리 감지 말걸 아침에.
너 아침에 이럴 거면 머리 감지 말걸. 샴푸만 가져왔어도 됐겠다.
감아야지. 머리 감지 말걸 아침에. 상록 안으로 들어와서 이 건물 3층이거든요. 상록입니다. 상록에 오면은 안녕하세요. 카드를 찍어주고.
브이로그 찍으라고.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얘들 안녕. 여기는 저희 제과제빵 교실이에요. 저희는 교실을 두 개를 쓴답니다. 이제 저희 사물함으로 와서 조리복을 챙겨야 돼요. 제 사물함은 따라라란딴 <laughs>
야, 오늘도 빵 만들어? 쓰레기통이다.
앞치마, 조리복을 입어볼게요. 오늘 우리 여기서 조리복 입자. 천수민. 자, 오늘 저희가 만들 빵은 무엇이냐? 그리신이라는 빵이고요. 계량을 해볼게요.
번호 없어?
짜잔. 일단 소금, 버터, 설탕, 이스트, 로즈마리, 올리브유, 물, 이제 넣고 반죽이 끝났어요.
물 넣어야지. 너무 쉬워. 네? 그러니까 요거를 당겨주는 거야, 이렇게. 이 원리야. 여기 손이 들어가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자, 해봐. 놔야 돼. 놔.
영광이.
그렇지. 당겨. 당겨, 손을. 그렇지.
이제 발효실로 갑니다. 자, 이제 분할을 해야 합니다. 짜잔, 발효가 된 반죽이 왔습니다. 이제 이거를 저희가 성형을 할 거예요. 성형을 길쭉하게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저희 다 발효실에 넣었습니다. 아, 이거는 제 거예요. 이따가 발효가 끝나면은 굽기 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짜잔.
너 벌 받은 거야.
ASMR.
아, 부러지면 니. 쌤이 저건 자르겠다.
일단 저희끼리 메뉴를 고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들끼리 먹으라는 거야? 짬뽕집 가자, 짬뽕집.
안녕. 저희는 분식집에 왔어요.
나 야채 김밥에 라면.
짜잔. 김밥이 나왔습니다.
그냥 라면.
저도 그냥 라면이요. 저는 라면에 김밥입니다.
너 치즈라면. 넌 밥 먹으려고 끓였어.
감사합니다.
김밥 너가 시켰지, 나 시켰지.
맛있겠죠? 아, 다 먹었다. 그러면은 맛있게 먹었으니까 상록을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한 소절 불러줘. 예뻤어.
<laughs>
비공식 밴드 보컬리스트 천수민의 예뻤어.
저는 공식적인 무대에서만 해요. 저는.
지금 공식적인 자리.
다음 기회에 Continue.
다 함께.
난 노래방에서 사람 꼬셔 나는. 여러분, 저희 노래를 듣고 싶다면 지금 당장 상록 조리 직업 여기 이름 뭐지? 상록 호텔 조리 직업 상록 호텔 조리 직업 전문학교. 짜잔, 이거는 제 필기, 저희 요점 정리한 거예요.
아니 여기 뒤에는 쌤이 뭐 말씀하신 게 없으니까 안 적어놨지.
저희는 이제 이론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끄겠습니다.
앞에 다 적어놨어.
안녕.
앞에 다 적어놨어.
손만 손. 빨리 손, 빨리 세타 손. 빨리 둘 다 손, 둘 다 손. 자, 저희는 대청소 시간인데요. 저희는 머신 청소를 해야 돼요. 하고 이렇게 청소를 해줍니다. 청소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청소를 끝냈고요. 지금 저희 반은 이제 자유시간입니다. 아니, 자유시간은 아니고 이제 놀아요. 청소 안 하고 자고 있대요. 청소를 안 해요.
다 했거든요?
있겠느냐? 아, 막간을 이용해서 제 인스타를 홍보하겠습니다. 많은 팔로우. 일단 카메라가 뜨거우니까 집 갈 때 찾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진짜 집을 가고요. 커피반 영상도 끝이 납니다. 나 인사해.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진짜 끌게요.